저는 베트남에서 온 웽 목사라고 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특별 은혜로 이렇게 충현교회 앞에 서게 하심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의 삶의 간증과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제 삶과 사역을 통해서 역사하셨는지 말씀 먼저 드리고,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선교의 절박함을 다시 깨닫고 온 땅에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뜨겁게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모태신앙 가정에서 자랐지만 어릴 때 믿음은 부모님께 완전히 의존한 상태였습니다. 대학 입시에 실패한 후에 방황하며 하나님과 멀어진 채 친구들과 세속적인 삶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삶의 목적도 방향도 없이 무의미하게 살았습니다. 19살 때 제가 원래 중부지방에서 살다가 이제 호치민시 남쪽으로 이주하여 친척 형님과 함께 일하다가 큰 교통사고를 겪었습니다. 졸음운전으로 인해 오토바이를 타다가 사고를 당했는데요. 하루 종일 의식을 잃었는데 깨어난 순간 내가 죽었다면 천국에 반드시 들어가는 확신이 있는 반면에 내가 100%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확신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순간이 저의 삶의 전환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시 살 기회를 주시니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주님을 더욱 인격적으로 만나 자신이 회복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저와 같은 청년들 목적 없이 살거나 아니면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열정을 심어주셨습니다. 특히 2008년도에 제가 만난 한 한국 선교사님을 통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분의 삶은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셨고 저 또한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2016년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충현교회와 연결해 주셨고 또 총신대학교에 입학하여 신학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제가 충현교회에 와서 또 외선부에 참석했고 또 외선부에서 베트남 팀에서 또 통역자로 섬겼고 그 과정에서 많은 영적 훈련을 받았습니다. 총신대에서 제가 학사를 졸업하고 이제 신대원으로 진학하는 도중에 코로나가 터져서 제가 베트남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공부의 길이 이제 막혀서 베트남에 오니까 이제 현지 사역을 집중하기 위해 저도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고 사역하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신학교를 열 수 있는 기회와 또 필요한 일꾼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사실 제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신학교를 세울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2023년 5월부터 베트남의 베델 신학교를 시작할 수 있었고, 저는 작년에 한국에 들어와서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신학교 시작할 때 충현교회로부터 파송한 단기 선교팀을 통해 베트남 선교 소식을 전달하여 충현에 계신 분들의 중보기도와 후원과 또 응원이 베트남 선교 확장하는 데 큰 격려와 힘이 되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누구인지 모르고 어디서인가 저희 베트남 선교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줄로 느껴졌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베트남 선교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현재 베트남에서 저희가 세 가지 사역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PPT 좀 띄워주세요. 예, 세 가지 사역은 바로 새생명교회와 베델 신학교 그리고 클라라 사역입니다. 첫 번째 사역은 새생명교회입니다. 예, PPT 좀 넘겨주세요. 예, 이게 저희 지난 성탄에 찍은 사진입니다. 저희 교회 식구들입니다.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네, 새생명교회는 2012년에 설립되어 현재 약 30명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 신학 공부를 통해 사역자로 준비되고 있는 12명이 포함되어 있으며 또 그중 세 가정은 이제 전임 사역자로 헌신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지난해 저희 교회는 합법적인 그 예배 등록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특히 충현교회의 기도와 재정적 지원 덕분에 건물에 필요한 소방시설을 완벽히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절차를 마친 후에도 베트남 정부가 추가적인 이유를 들어 등록 허가를 거부하였습니다. 현재 저희 교회는 기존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정부의 단속이 있을 경우 즉시 다른 장소를 찾아야 하는 그런 불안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교회 전체에 큰 어려움과 불안을 주고 있으며 장기적인 해결책이 절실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하나님께서 닫으시는 문은 더 좋은 문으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독립적으로 안정적인 예배처를 마련하여 말씀 교육의 중심지가 되고 더 나아가 해외 선교까지 꿈꾸는 다목적 공간을 세우기 위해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은 많은 분들의 중보 기도와 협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저희의 비전이 하나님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새생명교회와 병행하는 사역은 바로 베델 신학교 사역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학생들이 지금 신학 공부하는 모습이죠. 베델 신학교는 PPT 한번 넘겨주세요. 베델 신학교는 개혁주의 신학을 중심으로 설립된 신학교로 다음 세 가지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복음 중심의 교육을 통해 경건한 지도자를 배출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베트남 복음주의의 교회들이 재교육 과정을 통해 건강하게 세워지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단과 왜곡된 가르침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특히 베트남의 목회자들에게 재교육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다양하지만 소수민족의 경우 그 필요가 더욱 절실합니다. 베트남에는 많은 소수민족이 복음을 접했지만 그러나 성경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거나 신앙이 왜곡되거나 아니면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예로 말씀드리면 90명의 성도를 돌보고 있는 한 흐몽족 출신 한 전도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이 전도사님 가정은 자녀가 11명이나 있습니다. 자녀들이 이제 대부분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지만 이들의 가정은 여전히 전도사님을 가문의 리더로 여기고 있습니다. 흐몽족 그 문화 안에서는 교회 지도자를 족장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사님은 가정에서 리더의 역할을, 또 교회에서는 족장의 역할을 감당하며 말씀에 집중할 시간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이 전도사님은 베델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있고, 사실은 이 과정은 단순히 성경의 지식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교회를 구성하고 또 각 부서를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방법 등을 배우며 목회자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도록 저희가 돕고 있습니다. 베델 신학교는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베트남 내 소수민족의 복음화를 이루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더 나아가 해외 선교로 비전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문제는 이단의 침투입니다. 이단들이 베트남에 들어와 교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은 교단에 가입해서 늑대가 양의 옷을 입은 것처럼 교회 내부를 파괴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델 신학교는 올바른 성경 교육을 통해 이단을 분별하고 또 교회가 왜곡된 가르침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계획을 잘 이루기 위해서는 베델 신학교의 교육 공간 확장과 또 운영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 비전을 위해 많은 분들의 기도와 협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충현 성도 여러분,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사역은 클라라 사역입니다. 네, 사진을 보시면 아이들이 이제 기타도 배우고 또 컴퓨터도 배우고 교회에서 율동도 합니다. 네, PPT 넘겨주세요. 클라라 사역은 소외된 어린이들, 특히 소수민족 아이들에게 교육과 복음을 제공하는 사역입니다. 이 사역은 아이들이 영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여서 미래 교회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아이들이 모두 공교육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여러 이유로 인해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올해는 아이들 위해 홈스쿨링 교육 방향을 저희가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홈스쿨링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또 영어 교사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아이들을 이제 홈스쿨링 학교로 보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과정은 더 많은 교육비와 지원이 필요하지만 현재 제한적인 재정 안에서 저희가 기도하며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한번 PPT 한번 넘겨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제가 말씀드린 새생명교회, 베델신학교, 클라라 사역은 베트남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중요한 사역들입니다. 그러나 이 사역들을 감당하는 데는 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선교의 절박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사역들에 동참하는 마음을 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같이 살펴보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복음의 절박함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할 역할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선교의 절박함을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우리에게 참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모두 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중 한 사람만이, 그것도 멸시받았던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보편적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을 구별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보편적 은혜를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지만 구원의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보편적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기독교인으로서 복음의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감사의 행동입니다. 복음의 은혜를 나누는 삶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서 돌아와 감사한 나병 환자는 단순히 육체적 치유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회복까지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기독교인조차도 육체적 치유나 세상적인 축복에만 관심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그 회복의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는 것에 점점 이제 더 무관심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요즘 땅값이 어떻게 되었냐? 아니면 요즘 AI가 발달해서 AI가 더 업그레이드 되었냐? 라는 질문에 관심을 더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교 상황이 어떻게 되었냐에 대해서 묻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받은 복음의 은혜는 단순히 우리의 삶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감사의 행동이며 복음의 은혜를 나누는 삶입니다. 선교 상황을 언급할 때 혹시 조슈아 프로젝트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조슈아 프로젝트는 세계 각국의 복음화율과 언어, 문화적 특성을 분석하여 선교사들이 더욱 효과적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돕는 귀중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약 42%, 즉 약 40억 명은 아직 복음을 들어보지 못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미전도 종족에 속해 있습니다. 베트남 선교 상황을 살펴보면 약 1억 명의 인구 중에 단 2%만이 기독교인입니다. 쉽게 말하면 100명 중에 2명만이 기독교인입니다. 이 수치는 우리가 선교에 얼마나 절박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선교를 생각할 때 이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 선교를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우리 마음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문제는 단순히 이게 가능하냐가 아니라 우리가 믿느냐에 라는 문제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7절을 우리가 같이 보시겠습니다. 화면을 좀 띄워주세요. 누가복음 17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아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10명의 나병 환자 중 단 한 명만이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복음의 전달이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증거하는 사람들의 회복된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의 절박함을 다시 깨닫고 선교에 동참하는 마음과 열정을 이제 행동으로 옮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물음에 예, 주님, 우리가 복음의 사명을 다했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한 실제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7세기 네덜란드의 한저라는 한 소녀에 관한 감동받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느 날 그녀가 댐 근처에서 놀고 있을 때 댐에 작은 구멍이 나서 만약 바로 고치지 않으면 물이 마을로 들어와 큰 재앙을 일으킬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소녀는 위험을 즉시 인식하고 망설이지 않고 자신의 몸을 사용해서 구멍을 막았습니다. 그녀의 희생적인 행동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구해졌습니다. 한저의 희생적인 행동처럼 우리도 복음을 위해 즉시 행동해야 합니다. 성경 구절 이제 하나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PPT. 네, 요한복음 4장 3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눈을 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사랑하는 충현 성도 여러분, 추수할 때가 왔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우리의 헌신과 순종을 부르고 계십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한규삼 목사님께서 이 두 가지 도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혹시 그거 뭔지 기억나세요? 기도와 전도입니다. 2025년에 새해를 맞아 기도와 전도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선교의 절박함에 함께 응답하여서 참된 추수꾼이 되어 베트남과 한국뿐만 아니라 온 땅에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뜨겁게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